감기인 줄 알았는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 폐렴 조심하세요.
감기인 줄 알았는데 폐렴이라니, 이런 황당하고 무서운 이야기가 남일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들어 기침, 콧물, 목감기 증상에 에이, 환절기 감기겠지 뭐 하고 가볍게 넘기셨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라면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감기로 착각했던 증상들이 갑자기 생명을 위협하는 폐렴으로 악화되거나 심지어 오랜 기간 병원에 입원하여 고통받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대체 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반복적으로 벌어지는 걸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협하는 숨겨진 진짜 범인, 바로 호흡기세포융합 바이러스, 줄여서 RSV입니다. 이 바이러스의 은밀한 침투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RSV, 이 바이러스는 단순히 어린아이들만 걸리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물론 영유아에게는 모세기관지염이나 폐렴을 유발하며 치명적일 수 있는 바이러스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최근 의학계에서는 60대 이상 고령층에서도 심각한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으로 그 위험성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몇 년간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전 국민적인 마스크 착용과 철저한 위생, 수칙 준수로 잠시 주춤했던 RSV 감염이 최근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독감과 함께 RSV가 동시에 유행하며 우리 모두의 건강 시스템을 위협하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동시 유행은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들에게 이중고를 안겨줄 수 있어 더욱 우려됩니다. RSV는 그 증상이 감기와 매우 유사하게 시작됩니다. 콧물, 기침, 발열, 인후통 등 일반적인 감기 증상과 초기에는 거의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흔한 감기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고 병원 방문을 미루거나 자가 치료를 시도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니어의 경우 RSV 감염은 일반 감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급격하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감염 후 며칠 만에 숨이 가빠지고 고열에 시달리며 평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전신 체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등 심각한 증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만성폐 질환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위험하며 폐렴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한번 폐렴이 발병하면 치료 과정이 복잡하고 길어지며 회복도 더딜 뿐만 아니라 심각한 경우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은 RSV 감염에 대한 면역 반응이 약하고 합병증 발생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입원하셨던 김모 할머니 감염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해드릴까요? 김 할머니는 평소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편이라 이번에도 나이 들어 면역력이 약해졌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답니다. 처음에는 잔 기침과 맑은 콧물, 미열이 있었는데 며칠이 지나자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점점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결국 가족들에 의해 응급실로 실려오셨을 때는 이미 호흡 곤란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여러 검사를 거친 결과 단순 감기가 아니라 RSV로 인한 심각한 폐렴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의료진의 신속하고 집중적인 치료를 통해 무사히 위기를 넘기고 퇴원하셨지만 할머니는 그때의 아찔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감기라고 방심했던 게 이렇게 내 생명을 위협하는 큰 병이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 다른 어르신들은 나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고 거듭 당부하셨습니다. 이처럼 RSV는 감기로 교묘하게 위장하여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교활하고 위험한 바이러스입니다. 그렇다면 RSV는 왜 시니어에게 더욱 치명적이고 위험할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 때문입니다. 첫째, 우리의 면역 체계는 나이가 들면서 점차 노화되어 기능이 약해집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초기 방어 능력이 떨어지고 한번 감염되면 면역 반응이 느리게 일어나 바이러스 증식을 제대로 억제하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노년층은 폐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어 있고 만성 폐쇄성 폐 질환 COPD나 천식, 심부전 등 호흡기 및 심혈관 관련 기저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RSV는 기관지염, 세기관지염, 폐렴과 같은 하기도 감염을 주로 일으키는데 이미 약해진 폐와 호흡기 시스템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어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셋째, 노년층은 바이러스 감염 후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나타나거나 회복 속도가 느려져 합병증 발생 위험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넷째, 코로나19나 독감과는 달리 아직 RSV에 대한 특별하고 효과적인 치료제가 없다는 점도 문제의 심각성을 더합니다. 일단 RSV에 감염되면 바이러스 자체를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증상 완화를 위한 대증요법 외에는 마땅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RSV는 시니어에게 더욱 위험하게 다가오며 무엇보다 예방이 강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깊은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행히도 현대의학의 발전 덕분에 최근 시니어를 위한 RSV 백신이 개발되어 승인되었고 이제 우리나라도 접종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사용 가능한 RSV 백신은 GSK에서 개발한 RXB가 대표적이며 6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 백신은 1회 접종만으로도 RSV 감염에 대한 강력한 면역력을 형성하고 2에서 3년간 효과가 지속되는 것으로 임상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여러 국내외 연구 결과에 따르면 RSV 백신은 노년층에서 RSV 감염으로 인한 중증 호흡기 질환 및 이로 인한 입원 예방 효과가 무려 80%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RSV 백신이 단순히 감염 자체를 막는 것뿐만 아니라 설령 감염되더라도 증상의 심각성을 현저히 줄여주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의학적 근거들이 RSV 백신 접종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명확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RSV 백신이 비급여 접종으로 제공되고 있어 비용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병관리청에서도 RSV 감염 예방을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 중이며 향후 접종 연령 확대 가능성과 함께 국가 예방접종 사업 편입 여부도 긍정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미 60세 이상 고령자에게 RSV 백신 접종이 국가적으로 권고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도 RSV 백신에 대한 중요성과 공공보건 차원의 접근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조만간 국가 지원 범위가 확대되어 더 많은 시니어들이 경제적인 부담 없이 RSV 백신 혜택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는 고령화 사회에서 시니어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명절 기간이나 연말연시, 그리고 환절기에는 가족 모임이 많아지고 실내 활동이 늘어나면서 호흡기 감염병이 확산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만약 이번 겨울 혹은 다가오는 봄철에 독감과 RSV가 동시에 유행한다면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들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의료 시스템 과부하를 초래하는 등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 바로 RSV 백신 접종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최적의 시기입니다. 단순한 감기로 치부했다가 생명을 위협하는 폐렴으로 고생하거나 오랜 기간 병원에 입원하는 불행한 사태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현명한 방법은 바로 예방접종입니다. 백신 접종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을 넘어 공동체의 건강을 지키는 책임감 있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과 우리 주변의 모든 시니어분들께 진심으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백신이냐, 지금까지 잘 지냈는데 괜찮다 하고 안일하게 버티지 마세요. 조금 아프고 말겠지 하고 고통을 참지 마세요. RSV 백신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폐렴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가까운 병원이나 의원에 방문하여 RSV 백신 접종에 대해 전문 의료진과 상세하게 상담해 보세요. 여러분의 현명하고 적극적인 예방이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건강한 겨울, 그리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 지금 바로 RSV 백신 접종을 고려하고 실천하세요. 이상 마니박의 건강정보TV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을 구독 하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